저기요. 저기요, 들려요?
한국이잖아요. 여보세요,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 그 한국인인데 저 진짜 살려주면 안 돼요?
방금 친구예요?
됐었어요. 아니, 친구예요?
아, 잠깐만요. 방금 친구예요?
네? 친구예요, 그 친구. 저 죽인, 아, 그 님이 죽이신 거.
아, 일단 미안해요. 저도 살고 싶어서 죽이긴 했는데 우리 싸우지 맙시다. 네? 들려요?
갈 때 갑시다.
저기 왜 대답을 안 해요? 저기요?
혹시 코코냐면 유튜버 맞으세요?
아, 제가 요즘 유튜브 개설해가지고. 네, 맞아요.
맞으신가?
네, 맞아요. 저기요.
구독 좀 해줘요.
아, 예, 구독.
구독해드릴 테니까 저 살려주세요.
아니, 죽일 생각 없어요. 죽일 생각 없어요. 근데 저희가 이제 2대1이니까 저희가 예, 유리하잖아요.
구독해드릴 테니까 살려주세요. <laughs> 죽기 싫어요.
이제 저희도 못 믿겠으니까 칼 좀 들어주세요. 저기요?
저기요, 여보세요?
네? 뭐라고요?
잠깐만. 이 위에 누구 왔는데? 위에 누구 왔다. 저기요. 야, 아저씨.
칼전 하자고 한 것 같은데, 방금.
제 목소리 안 들려요?
총소리
제 목소리 안 들려요?
저 말고 다른 목소리 안 들리나 혹시?
들리세요? 저기요.
네, 들려요, 들려요.
이제 저희가 안 쏘고 저기 동료 템 드릴 테니까 칼 좀 들어주세요. 칼 들었어요?
알겠습니다.
칼로 한번 스윙 해주세요. 한번 쳐주세요. 아, 오케이. 일단 얼굴 보고 얘기합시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안 쏘, 안 쏘, 안 쏘. 믿어요, 믿어요, 믿어요. 예, 예, 저기 동료 템 드려.
죽을 뻔했.
동료 템 드려. 예, 가져가세요.
감사합니다.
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 아니겠습니까? 여기 제가 한 명 또 죽였거든요. 저것도 챙겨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야, 나 헤르메틱 좀 올려줘. 야, 야, 위에 하나. 야, 위에 하나.
이 친구는 뭐, 고인물인가? 아답이네?
아니야, 걔 뉴비에요. 25렙.
아직이에요? 네. 아우, 놀라.
예, 그럼 조심히 가시고 인연이 있으면 또 봅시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! 개꿀, 개꿀, 개꿀.
나가시게요? 나가시게요?